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의 대표원장 최기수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
네, 저보다 인사를 훨씬 더 정중하게 하시는군요. 젠틀합니다. 이 원장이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허리에 힘이 없답니다. 굽신굽신거리네요. 네.
원장님 혹시 인비절라인이라고 아십니까?
알지. 제목은 많이 들어봤어요. 이름은. 인비절라인은 뭐 일종의 투명 교정과 비슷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인비절라인을 또 하시는 원장님들은 또 나름 거기에서 이제 전문성을 많이 이렇게 뭘까 발휘하시는 걸로 또 알고는 있습니다.
피곤하신 이정 원장님, 인비절라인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
알죠.
뭐예요?
인비절라인은 투명교정 장치를 만드는 하나의 회사 이름이에요. 미국의 닥터 보이드라고 교정과 선생님께서 만드신 건데 우리나라에서도 인비절라인이라는 것이 상용화된 거죠. 환자가 이 교정을 인비절라인이라는 장치를 가지고 할 거면 장치 본을 떠가지고 이게 캐드캠이라는 시스템으로 다 되기 때문에 그냥 자료 전송을 해외로 미국으로 하면 되는데 예전에는 이제 이 본을 뜬 게 미국으로 가기도 했어.
알기 쉬운 설명이었어요. 역시 교정의사니까 좀 잘 아는구만.
투명교정하러 치과에 많이 오나요?
투명 교정하러 오지 않죠. 저희 병원은. <laughs> 투명 교정을 하러 온다기보다 제 상태가 비대칭이에요. 혹시 투명 교정으로 되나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저는 안 됩니다 <laughs> 라고 하는 거고.
왜 안 되나요? 요즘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는데.
투명교정 장치는 일종의 조금 이제 제한된 바운더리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난이도가 높은 케이스는 투명교정 장치로는 조금 어려워요.
확실히 이 투명교정 장치들이 철길에 비해서 좀 편하긴 한가요? 아프지도 않고.
아프고 안 아프고는 얼마나 치아 이동량이 많으냐에 따라서 달라요. 난이도가 쉬운 편에 속하는 건 틀림없어요. 그러니까 치아의 이동량도 훨씬 적겠죠. 그분들은 철길을 까는 어려운 환자분들에 비하면 나는 별로 안 아프던데 라고 얘기를 하시게 되고, 잘 모르는 환자분들끼리는 그러면 투명교정은 좀 덜 아픈가 봐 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는 이제 착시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투명교정 장치 같은 거 끼고 커피 먹고 이러면 변색된다는데 맞나요?
투명교정 틀 안에 치아가 잠겨 있는데 거기에 예를 들자면 커피나 콜라가 계속 잠겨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안 빠지면 그 안에서 완전히 그냥 뭐랄까 잠수를 시켜버리는 거잖아요. 그럼 치아 자체는 이제 완전 흠뻑 적셔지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투명교정을 했을 때는 반드시 장치를 빼고 식사를 맛있게 하시고 빨리 양치질하고 장치 깨끗이 씻은 다음에 다시 껴야 되겠죠.
제가 알기로 이 투명교정이 일반 철길 교정보다 훨씬 저렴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아니에요. 교정은 비보험 치료잖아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정하기 나름인 거예요. 비용이 꽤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인비절라인을 많이 안 하고 그냥 투명교정 장치라고 해서 자체적으로 병원에서 제작해서 하는 그 부분이 이제 투명교정이 이렇게 대중화된 거죠.
그러면 그 투명 교정과 인비절라인은 크게 결과값 차이가 없나요?
인비절라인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런 사례들을 많이 만들어 오는 일종의 뭐 약간 원조격이자 이런 어떤 노하우가 많이 녹아져 있기 때문에 환자만 잘 껴주면 그래도 꽤 성공하는 케이스가 많고, 일반 투명교정은 인비절라인의 후발주자처럼 만드는 거라 이 부분이 이런 궁합이 잘 맞으면은 좋은 장치를 만들어서 환자한테 조금은 인비절라인보다 낮은 가격으로 장치가 공급이 되고, 낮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환자한테 아웃풋을 못 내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국내에서 하고 있는 이런 투명교정이랑 인비절라인의 차이가 뭐냐면, 인비절라인은 한번 환자의 구강 스캔을 해가지고 구강 내 파일이 이제 인비절라인 회사로 가잖아요. 2년 걸려? 내지는 1년 걸려? 그러면 그 2년치 또는 1년치 장치를 한꺼번에 다 만들어서 보내. 근데 그건 환자가 거의 20시간을 낀다는 가정하에 그 장치를 만드는 건데, 최기수 환자가 어떤 달은 20시간을 매일 20시간씩 꼈지만 1시간도 안 끼고 어떤 달은 건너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사이에. 그러면 그만큼의 오차가 생기겠죠. 근데 오차가 반영되지 않고 그 다음 달 거, 그 다음 다음 달 거의 장치가 연속적으로 만들어졌으니 환자가 잘 끼지 않는 이건 실패예요. 국내에서 만들어지는 그런 투명교정, 여러 투명교정 장치들은 보통은 최기수 환자가 한번 병원에 내원하면 그날의 상태에 따른 본을 떠요. 그럼 그때 다시 그 본을 가지고 장치를 또 만들어. 그 다음 달에 본을 떠서 그걸 가지고 또 만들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정확도가 크죠. 그런 부분들이 약간 차이가 있어서 이게 인비절라인이 좋다, 투명교정 장치가 좋다라고 하는 그런 약간 비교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환자는 무조건 잘 껴야 되고 장치는 무조건 정확도를 가지고 그달 그달의 상태에 따라서 만들어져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투명교정은 교정의 정말 마지막 디테일 잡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 병원은요.
우리 병원에서 그래.
그러니까 정말 와이어 다 끝내고 이제 브라켓 철사 떼고 그다음에 투명교정으로 정말 각 잡고 사자성어로 이제 활용 점정을 찍는 거죠.
맞아.
그래서 그 미세한 걸 잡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더 내가 아름답게 ideal하게 교정이 끝나고 싶다면 투명 교정에도 좀 더 집중하셔서 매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들 열심히 좀 끼자. 아, 창피해 죽겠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